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독서 결산입니다. 제가 원래 상반기, 하반기, 그 다음에 일 년치 독서 결산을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요. 요즘 책을 읽다 보니까 문득 드는 생각이 좋은 책이 너무 많은 거예요. 소개하고 싶은 책들도 많고, 특히나 요즘 밀리의서재가 너무너무 열일을 해가지고 책이 진짜 신간이 쏟아져요. 신간도 쏟아지고 재밌는 책도 쏟아지고 좀 읽고 싶은 책도 너무 많고 소개하고 싶은 책도 너무 많아서 갑자기 뜬금없이 하는 결산입니다. 저번에 했던 결산은 오월까지 결산을 했고요. 지금은 팔월 중순인데 제가 유월, 칠월, 팔월 중순까지 읽은 책들 중에 한번 소개하고 싶은 책들을 이렇게 좀 정리를 했거든요. 여기 책들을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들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생각보다 좀 별로였던 책이 한 권이 있어요. 그 책까지 포함해가지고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북 리더기를 들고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짜잔. 자, 일단 유월에 읽었던 책들 중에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바로 프리다 맥파든의 하우스메이드입니다. 이거는 제가 몇 번이나 언급을 했는데요. 지금 하우스메이드 일, 이가 나와 있고 삼까지 곧 나온다고 하는데요. 저는 일만 읽었어요. 이는 읽고 있는데 뭔가 도입부부터 일만큼 확 끌리는 게 없어가지고 좀 읽다가 중단을 했고요. 이 하우스메이드 일은 진짜 개꿀잼이었습니다. 이게 간단하게 좀 예약, 얘기를 하면 감옥에서 출소한 한 여자가 이제 일자리를 막 구하는 이야기로 처음에 시작을 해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어쨌든 범죄자를 굳이 이제 고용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일할 사람은 넘쳐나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에는 범죄 사실을 숨기고 이력서를 넣었다가 나중에 범죄 이력 조회했을 때 막 떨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아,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마지막 집에 우리로 치면 가정부 같은 그런 업무를 지원했는데 덜컥 돼버린 거예요. 어? 나를 뽑는다고? 왜? 아니야, 나 곧 떨어질 거야. 어차피 내 범죄 사실 알고 난 뒤에 떨어질 거야 했는데 막 처음에 갔을 때도 막 맞이해주고 잘 왔다고, 너가 꼭 필요해, 우리 함께 오래오래 하면서 막 집주인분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집도 되게 으리으리한 저택에 진짜 내가 이런 데서 일한다고 너무 행복해 하면서 이제 처음에 일을 시작하는 거죠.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여기서부터 반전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말씀을 못 드리고, 하우스메이드는 진짜 꿀잼이니까 읽어보세요. 이거는 약간 좀 스릴러 좋아하고 범죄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재미있게 읽었을 겁니다. 제가 오월 말에 읽었던 네버라이랑 비슷한 결인데요. 다른 결이면서 비슷한 결? 페이지가 후루룩 넘어가니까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책은 유명하긴 한데요. 저도 저는 올해 초에 선물을 받았다가 좀 많이 늦게 읽은 책이에요. 아끼다가 아끼다가 신문책이 있었는데 아까워서 못 듣다가 이렇게 밀리의서재 올라와서 읽었거든요. 나의 이브 생로랑에게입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입생로랑 그 브랜드에 이제 만드신 분이시고요. 죽은 사람에 대한 편지를 쓰듯이 쓴 책이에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입생로랑에 대한 얘기인가 싶었는데 이 내용보다도, 그러니까 이 생로랑에 관한 내용보다도 죽은 이에게 쓰는 편지 같은 그 글이 너무 슬픈 거예요. 왜냐면 저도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그런 유가족이 됐잖아요. 사랑하는 사람, 가족을 잃은 마음, 지인을 잃은 마음, 이게 너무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슬펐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곱씹으면서 나도 만약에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 떠나보냈을 때 이런 걸 쓸 수 있는가? 이런 마음일까? 좀 그런 마음을 미리 대, 미리 한번 경험해보기도 하고 그런 생각 문득 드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평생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이랑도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다 떠나보내야 되고 내가 먼저 갈 수도 있고 그랬을 때 나는 과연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 책이었어요. 의외로 책 겉면도 진짜 깔롱하거든요. 간지나고 이쁜데 내용은 많이 슬펐습니다. 그래서 이 덤덤한 채로 씹으면서 이제 회고하는 마음으로 쓰는데 어, 되게 슬퍼가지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책은 이거는 살짝 좀 언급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정혜연 작가님의 매듭의 끈입니다. 지금 정혜연 작가님의 홍학의 다리로 다들 입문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정혜연 작가님 책을 한 다섯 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매듭의 끈은 최근에 나왔는데요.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 홍학의 다리는 어? 하였다면 어? 어? 하는 책이었어요. 음, 재미없다가 아니라 홍학의 자리는 해? 어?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 책이었는데 매듭의 끈은 그만큼 임팩트는 적지만 아 점점점 하는 그런 느낌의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정말 탄탄하고 잘 지었다고 생각했는데 홍학의 자리를 너무 쇼킹한 나머지 이 매듭의 끈이 좀 잔잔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도 정혜연 작가님의 그 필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읽는데 시간은 진짜 한 시간? 밖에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 정혜연 작가님 좋아한다면 매듭의 끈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좀 저에게 필요한 책이어서 읽었거든요. 유보라 작가님의 휴식 찾기의 기쁨입니다. 제가 요즘 휴식을 찾고 있어요. 안 해본 거는 역시 못하더라고요. 오랜 시간 동안 일을 병행하면서 수험 생활을 했어가지고 잠자기 직전까지 무언가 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어요. 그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잠자기 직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것 자체가 뭔가 불안한 거예요.
직장도 다니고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다양한 서평도 하고 이런 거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쉬는 법, 이제 스위치를 끄는 법을 너무 모르니까 이제 이것도 배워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해서 휴식에 관련된 책들을 읽고 있습니다. 휴식 찾기의 기쁨은 제가 서구점 갔을 때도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제 밀리에 있어가지고 열심히 읽었던 책인데요. 직장인 생활도 하고 약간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니까 계속 창작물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쏟아지는 콘텐츠와 정보의 홍수가 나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이제 크리에이터로서 만들어야 되나 고민도 끊임없이 하게 되고 뭔가 하루라도 안 하면 뒤처질 것 같고 그런 불안감이 되게 큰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불안감을 좀 잠재우고 내가 어떻게 휴식을 해나가야 되나 싶을 때 읽었던 책으로 참 좋았던 책입니다. 뒤에도 휴식에 관련된 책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좀 나눠서 설명을 할게요. 다음은 아 이거 진짜 꿀잼. 아 이거는 좀 뭔가 이상하게 꿀잼이었어요. 우케스님의 이상한 집입니다. 지금 이상한 집이 일, 이가 있는데 저는 일만 밀리의 서재에서 읽었고요. 이게 작가님이 일본인인데 와씨 개재밌어 이렇게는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의 소재입니다. 시작이 뭐였냐면 어떤 한 남자가 이제 집을 사려고 해요. 근데 저는 집에 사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게 일본에서는 집을 살 때 도면을 좀 보나 봐요. 그래서 이제 막 도면을 보는데 뭔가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든 거죠. 자기가 살 집이. 왜냐면 너무 너무 새삥, 집이 너무 새삥인데 너무 새삥이고 도심에 있는데 너무 싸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의심을 해봐야 되잖아요. 여기서 누가 죽었나? 아니면 집에 뭔 일이 있나? 뭐 무당이 살던 집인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지인에게 이제 구매할 집의 도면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 이 집 좀 이상한데? 하면서 이제 파고 들어가는
여기 왜 문이 있지? 여기 왜 이렇게 쪽방이 있지? 이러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나가는데 오 되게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어, 나, 내가 일반인이 봤을 땐 너무 평범한 도면인데 전문가가 봤을 땐 정말 이상한 집이었던 거예요. 힐링타임으로 중간중간 짧게 읽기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상한 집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유월에 읽었던 책을 소개하면서 마지막 한 권은 이 책은 제가 실물책도 있거든요. 이게 실물책이 있는 책인데요. 류라이님의 딸기를 먹을 때는 울지 않기로 해 이 책인데요. 이건 제가 실물책을 받고 난 뒤에 얼마 뒤에 밀리의 서재 올라와가지고 전자책으로 읽었거든요. 이십 대 초반 분들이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이십 대 초반에 특히 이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거나 틱토커, 뭐 인스타그램으로 이렇게 막 특히 얼굴을 내놓고 창작물을 만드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정말 저는 딸기 덕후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이 류라이님이 크리에이터로서의 겪었던 고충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면서 왜 내가 다이어트 강박이 있고 외모 강박증에 시달리는지 악플을 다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으면서 너무 공감도 되고 좀 화도 많이 났거든요. 특히 어린 시절부터 이제 살집이 있으셔서 너에게 돼지 기름 냄새나 이런 발언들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저도 체중이 컸다가 작았다가 컸다 작았잖아요. 특히 어린 시절에도 그랬는데 저도 그때 돼지라는 얘기가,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타격이 없었긴 했는데 어떻게 사람한테 그렇게 돼지 기름 냄새가 나 이런 얘기를 하냐고요. 읽으면서 많이 화가 나기도 하고 커서 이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겪었던 고충들, 사람들의 얼굴에 대한 외모 지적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그렇게 적나라하게 적혀 있어서 화가 나기도 하고 진짜 슬프기도 하고 위로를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류라이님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이 책을 읽고 들어서 콘텐츠들을 보니까 아 너무 감정이입이 되고 너무 마음이 그런 거예요. 막 사람들이 너 류라이 좋아해? 되게 취향 이상하다, 독특하다 막 이런 얘기를 막 듣는데요. 그러면은 입장에서 얼마나 마음이 그렇겠어요. 내 팬이 나 때문에 욕먹나? 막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앞으로 누가 이제 크리에이터 될지 모르잖아요. 저도 제가 크리에이터의 삶을 살 줄 몰랐는데 이 류라이가 또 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책을 한번 꼭 밀레 서재도 있으니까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 책을 좀 읽고 이 딸기 표지도 너무 이쁘잖아요. 이 출판사한테 저희가 실물책 받아서 너무 귀여운데 이게 밀레 서재도 올라와 있고 구독자 이벤트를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말씀을 드리니까 다섯 권을 이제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딸기 이모티콘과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이 딸기를 먹지, 먹을 때는 울지 않기로의 책을 다섯 분을 뽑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월까지 읽은 책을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칠월로 넘어갈게요. 책을 좀 이렇게 읽었었는데 첫 번째로는 황석희 작가님의 오역하는 말들입니다. 저도 이 책도 지금 실물책이 있고요. 이거는 작가님이 제가 번역 황석희로 좀 인연이 닿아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렇게 이어오고 있는데요. 번역 황석희가 파로 이제 책을 받아가지고 읽었는데 아 에세이는 진짜 이래야 된다의 정석이었어요. 튀는 것도 없고 특히 너무 감정을 이제 호소하는, 그래서 에세이는 난 이렇게 힘들었어, 나 이렇게 열심히 살았어 막 이거를 너무 강조하는 걸 읽다 보면 근데 그런 거 없이 글을 깔끔하게 완급 조절을 잘해가지고 쓸 수 있는 책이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선물을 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선물을 받은 거 외에도 꼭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책을 진짜 추천을 많이 해서 지인들도 막 구매하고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번역 황석희 내용과 조금 겹치는 부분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괜히 그런 내용 나오면 반갑기도 하고, 이것도 밀레 서재에 있어가지고 밀레 구독하시고 있는 분들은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번역이라는 거 자체가 어쨌든 원작이 있고 손을 거쳐서 이제 우리한테 번역되어서 보여지는 그 작업을 하는 건데 정말 기준이 다르잖아요. 같은 소설책이라도 누가 번역한 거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씩 다 다르, 다르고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단어 하나를 다르게 쓰면 또 내용이 확 달라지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를 약간 베이스를 삼아서 일상에 대해서 대입을 해가지고 소개해주는 책이에요. 줄을 진짜 많이 쳤거든요. 이게 중간중간 이렇게 명언 같은 것도 있는데, 불안이 내 속을 아무리 좀먹어도 피가 철철 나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 선천성 무통증 환자처럼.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안 아팠던 걸까? 모르겠다. 어쩌면 너무 아파서 아픈 줄도 몰랐는지도. 아, 이런 문장 진짜 너무 제 마음을 파고들었어요. 글은 이렇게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좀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인덱스도 진짜 많이 하고 이거는 제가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밀리서재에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인덱스도 진짜 많이 할 만큼 진짜 좋은 책입니다. 사실 지금 살짝 스포하자면 올해의 책에 이 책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제가 심지어 재독을 잘 안 해요. 저는 한 번 읽은 책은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유일하게 재독하는 책이 두 권 있는데 부의 증명이랑 번역 황석희예요. 이 책을 딱 요 정도 읽었을 때 아, 번역 황석희를 다시 읽어봐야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매끄럽고 술술 읽어, 읽혀나가고 에세이인데도 이렇게 담백하면서도 뭔가 사람의 뇌를 치고 올라가는 그런 문장들이 너무 매력이, 그러니까 이 작가님한테 너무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번역 황석희를 다시 읽고 싶어가지고 지금 밀리서재 다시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에세이를 좀 기깔, 에세이를 좀 담백하면서도 아 진짜 글을 이렇게 잘 쓰는구나 싶은 책을 읽고 싶다면 이 번, 이 오역하는 말들을 읽었으면 좋겠고요. 중간중간 좀 슬프거든요. 근데 슬픈데 되게 담담하게 썼어요. 그래서 막 눈물이 히 하고 나올까지 아닌데 와 씨 너무 슬퍼. 가족 이야기 나올 때도 슬픈데 가족 이야기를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너무 딥하거든요. 근데 그게 다 걷어내고 잔잔바리로 이렇게 쓰는데 너무 슬퍼. 이 번역하는 말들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안리타 작가님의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 저도 한번 죽음을 생각했던 사람으로서 뭔가 유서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서울국제도서전 가가지고 같이 갔던 동생이 언니 리타 작가님 책 정말 좋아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독립출판 부스 쪽 갔을 때. 그냥 책이 좀 얇고 비슷비슷하게 생긴 책이 이렇게 쫙 걸려 쫙 있더라고요. 그래서 리타 작가님? 음, 나중에 읽어봐야겠다. 왜냐면 제 책 구매 리스트에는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밀리서재에 리타 작가님 책이 싹 올라와가지고 칠월에 읽었거든요. 아 근데 내가 진짜 왜 이제 읽었냐고. 왜 이, 이 책들을 왜 이제 읽었냐고. 아 진짜 지금도 여운이 너무 크고 지금 리타 작가님 책을 제가 한 권씩 계속 읽고 있거든요. 벌써 네 권을 읽었는데 다 떠나서 제가 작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에세이인데 뭔가 문, 문학적 허용을 다 때려 담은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가끔씩 이게 에세이인가 시인가 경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아 뭐라 해야 되지? 일반 에세이인데 시처럼 되게 아름답게 되어 있어요. 근데 또 슬퍼. 그래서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부터 해가지고 이게 너무 사람이 힘들 때 좀 예쁘게 위로받고 싶은 때 있잖아. 왜 힘들 때는 남들이 힘들게 살았던 내용을 읽으면 위로가 될 때도 있는데 가끔씩은 예쁜 말들로 좀 위로를 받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뾰족뾰족한 사람이 있고 되게 둥글둥글한 사람이 있는데 리타 작가님은 엄청 슬픔을 겪은 사람인데도 둥글둥글한 사람인지 책들도 되게 둥글둥글해서 모나 있는 게 없어서 엄청 위로를 해주는 책이에요. 읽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스토리에 막 올렸거든요. 리타 작가님 태그해가지고. 근데 작가님이 이렇게 선물로 두 권을 주셨습니다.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랑 창을 여는 마음인데 제가 지금 창을 여는 마음을 밀리에서 읽고 있거든요. 아까워서 펼쳐보지도 못했어요. 음. 이 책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시로 되어 있거든요. 리타 작가님 책이 시, 시인 것도 있고 에세이처럼 줄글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에세이 나왔다가 시 나왔다가 하는 그런 책들이 있는데 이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는 시인데 아 진짜 너무 하, 한숨밖에 안 나와요. 다시 또 읽고 싶다. 너무 좋아. 하나를 읽어드리면 무경계라는 내용이거든요. 하늘에는 그 어떤 경계도 없다. 분별도 이해도 욕망도 기대도 아무것도 없다. 우리의 마음이 하늘과 같다면, 서로가 뒤섞여 같이 유속할 수 있다면, 그렇게 소리 소문 없이 유유히 떠난다면 삶이 조금은 쉬웠을 텐데. 진짜 리타 작가님 책 그 밀리서재 다 올라와 있으니까 좀 잔잔바리 위로를 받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리타 작가님 책을 정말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 소개할 책은, 아, 이거 제가 밀리에 있던 책인데 휴식의 말들이라는 책도 있거든요. 공백 작가님이 쓰신. 그래서 아까 앞에 휴식 찾기의 말이랑 같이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그 제가 요즘 휴식 관련된 책을 한 달에 한 권씩을 읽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끼워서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이거는 제가 마음이 부는 곳, 이제 팔월에 넘어와가지고 리타 작가님 책을 읽었는데요. 여행을 떠나면서 있었던 일들을 쓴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한번 이렇게 훌쩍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다 생각을 요즘 하는데 실행을 못 옮기잖아요. 근데 리타 작가님의 책으로 좀 간접 경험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어, 다음 책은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저에게 좋았던 책이거든요. 무엇이 옳은가? 후안 엔리케스가 쓴 책이고요. 이 책을 밀리서재 없어가지고 제가 예스이십사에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읽은 책인데요. 엄청 두꺼워요. 두껍고 책이 좀 큰데 조금 조금 짧게 짧게 점심시간이나 출퇴근 때 읽어가지고 한 십오 일 정도 보름 만에 읽은 책인데요. 제목 그대로 무엇이 옳은가예요. 주제별로 다양하게 내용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좀 쉽게 설명을 하면 지금에 맞는 얘기가 딱 한 일주일 뒤에 또 틀린 얘기가 될 수 있고, 옛날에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버스 안에서 대중교통에서 뭐 흡연을 했던 시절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 버스 안에서 흡연을 한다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또 그게 되게 맞는 말이 맞는 거였거든요. 그런 것처럼 시대가 변하면서 무조건 옳다라는 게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또 생각했던 게 지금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또 후에 틀린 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다양한 주제로 나와 있습니다. 최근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플라스틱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좀 약간 환경을 보호하자 뭐 이런 취지는 아니, 환경 꼭 보호해야 돼, 무조건 안 돼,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제 스스로가 그냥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것도 싫고 미세 플라스틱에 엄청 제가 신경을 쓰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일회용을 안 쓰려고 합니다. 제가 텀블러를 들고 다닌 지는 이제 삼 년 차가 되고 있고요. 이제 웬만하면 텀블러를 가방에 항상 무겁게 들고 다니는데, 아무튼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내용들과 뭐 플라스틱 쓰레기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 바다에 온통 쓰레기가 덮여있는 그런 내용도 있고, 출산 관련된 이야기, 젠더 관련된 이야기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과연 무엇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이제 계속 계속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 말이 맞아? 이 말이 옳아? 하면서 제, 저에게도 너가 생각하고 있는 그게 맞는 것 같아?
근데 그 생각이 다음엔 달라질 수 있는데 또 다음에도 틀린 얘기가 될 수 있어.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가지고 저 혼자 되게 좋은 책이었습니다. 좀 내용이 어려워서 막 추천해요 이러질 않지만 좀 그런 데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수원에 놀러가서 구매했던 서울 중독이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실물책도 있고요. 이거는 수원의 이제 독립서점인 오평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짧고요. 넘어오는 그 버스 안에서 다 읽은 책입니다. 이 디자인은 지금 아마 절판이 되었을 거예요. 용진 작가님이 쓰신 책이고요. 작가님이 이제 강원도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살아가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저도 서울에 벌써 산 지가 이 년 차인데 너무 내용이 공감되는 거예요. 왜 서울을 굳이 고집을 할까? 나는 왜 서울을 못 떠나는가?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 그렇게 서울 물가 비싸고 집값도 비싸고 저도 아침에 지옥철 타면 진짜 너무 지옥이에요. 사람들이 제가 못 타요 했는데 그냥 밀어. 구겨 넣어요. 맨날 우겨져서 막 타고 가고 그럴 때마다 내가 왜 서울에 살아야 되지? 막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작가님도 그런 생각이 들면서 쓴 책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작가님이 찍으신 사진들도 있고 책은 내용이 되게 짧게 짧게 잘 되어 있습니다. 호흡이 짧아가지고 오히려 집중하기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책은. 그럼에도 서울에 사는 이유? 이렇게 적혀 있는데 글쎄요. 나는 서울을 왜 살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 저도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그냥 서울 말고 다시 지방으로 내려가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서로 서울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 년만 더 살아보자 생각을 해서 지금 다시 이 년 정도 더 살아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서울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가본 곳도 많이 없고 이게 서울이 너무 힘든데 기회가 있는 도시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직 저는 기회를 찾아 나, 나서고 싶어가지고 서울에 좀 더 머물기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서울에 좋은 아직 용산, 뭐 해방촌 이런 동네도 자주 좀 가보고 싶고 후암동, 그다음 종로 이런 데도 샅샅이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 서울 중독이라는 책이 되게 매력이 있었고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이거는 저의 라이프 삶과 좀 맞는 책이고 이렇게 제가 지금 최근에 읽은 책들을 좀 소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킬링 타임으로 추천하고 싶은 책은 아까 이상한 집, 이상한 집을 진짜 추천하고 싶고 좀 위로를 받고 싶으면 모든 계절이 유서였다 이런 책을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는 나에게 좀 그랬는데 싶었던 책은 바로 토막난 우주를 안고서입니다.
여기에는 김초열 작가님, 천설란 작가님, 김혜영 작가님, 청해 작가님 등
다양한 작가님들이 단편으로 쓰여있는 책인데요. 일단은 제가 느낀 거는 단편은 좋아하는데 그 단편이 한 작가님의 단편을 좋아하지 여러 작가님의 단편이 실려있는 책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퍼니 사이코 픽션을 읽으면서 좀 깨닫기도 하고 어?
나 이런 단편 좀 안 맞는데? 하면서 좀 느꼈는데 이번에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느꼈어요. 제가 종이책은 끊어서 잘 웬만하면 안 읽거든요. 이 오약하는 말들은 너무 좋아서 아끼고 싶어가지고 끊어 읽었는데 그거 말고는 제가 종이책을 집었다는 거는 다 읽고 싶다는 느낌인데 작가님이 모여있는 책을 읽다 보니까 문체도 다르고 호흡도 다르고 필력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제 스스로가 혼돈이 오는 거예요. 좀 같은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책이 달라도 조금 느낌이 뉘앙스가 있잖아요. 우리로 치면 말투가 있는 것처럼 책에도 어투가 있는데 약간 그런 호흡이 달라지는 거에 제가 좀 약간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어 뭐라 해야 될까, 영화 아수라 아세요? 아수라가 배역들이 정말 좋았는데 뭔가 진짜 내용이 조금 엥? 스러웠거든요, 저는. 약간 그 느낌을 여기서 받았어요. 아, 이 좋은 작가님들 책이 다 모여있는데 아, 뭔가 몇, 몇 단편을 빼고는 좀 나, 어? 엥? 스러운 거예요. 꼭 집어서 누구의 단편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제 입장에서는 몇 개의 단편 빼고는 좀 그랬다. 근데 좀 신선한 내용이 하나 있었어요. 이거는 누구 작가님 책이라고 제가 미리 얘기 안 하고 여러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은 내가 나를 복제를 해요. 성별만 다르게 복제해서. 그러면은 내가 애인이 있는 상태에서 성별이 다른 나와 복제품이랑 관계를 가지면 그거는 바람이에요? 아니에요? 라는 소재가 여기 나옵니다. 그게 조금 흥미롭고 나머지는 그냥 저에게는 조금 실망스러운 책이었습니다. 제가 서국전에 이 책이 나왔을 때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표지도 진짜 이쁘거든요. 제 스타일이에요. 새 그려져 있는데 막 블랙에 막 새 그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약간 표지파기 때문에 표지가 마음에 들면 사는데 아, 종이책 샀으면 더 후회했을 것 같긴 해요. 책은 조금 아쉬워서 짬뽕인데 짬뽕이 짬뽕스럽지 않고 좀 이상한 짬뽕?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읽었던 책들을 이제 이북 리더기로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진짜 리타 작가님 책은 제가 다 수집하고 싶은 만큼 너무 좋았고요. 이 오약하는 말들 책도 너무 좋아서 황석희라는 사람 자체에 대해서 매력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내가 연예인 지용이나 이런 기리보이 같은 애들 말고 살짝 좀 사람에게.
호감? 그러니까 덕후의 마음으로 호감이 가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사람이 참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 크리에이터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좀 공감을 많이 했던, 그리고 딸기를 먹을 때는 울지 않기로 해. 이 책은 제가 구독자분 다섯 명을 뽑아가지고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리서재에 올라와 있기도 하니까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